사람은 머리다. 머리는 신피질과 구뇌로 나눈다. 뇌의 삼십 퍼센트인 구뇌는 신체 기능과 기본 행동과 감정을 제어한다. 행동과 감정 중 일부는 공격적이거나 폭력적이며 욕심부리고 거짓말하며 속인다. 우리 모두 이런 경향을 조금씩은 갖고 있는데 살면서 번식에 효과가 있었던 탓이다. 우리 뇌 중 칠십 퍼센트인 새로운 뇌는 오직 한 가지 신피질로만 이루어져 있다. 신피질은 세계 모형을 배우라고 우리에게 지능을 주었고, 지능이 더 진화한 이유도 역시 유전자를 확산하는 데 유용했기 때문이다. 구뇌는 단기 생존과 가능한 한 자손을 많이 남기는 데 고도로 적응되어 있다. 구뇌는 자식을 양육하고 친구와 친척 돌보기 등 좋은 면도 있지만 자원과 생식 기회를 얻기 위해 살인과 강간 같은 행동도 마구잡이로 한다. 미국을 미워하며 자식을 미국에 유학시키는 그런 미운 짓도 골라서 한다. 그래서 구뇌와 신피질 사이의 싸움에서는 거의 항상 구뇌가 이긴다. 원래 신피질은 구뇌를 돕기 위해 진화했다. 신피질은 세계 모형을 배우고 구뇌는 생존과 생식 목표 달성에 그것을 유용하게 활용한다. 진화의 어느 시점에서 신피질은 언어와 탁월한 손재주 능력을 위한 메커니즘을 발달시켰다. 그것도 구뇌가 활용한다. 구뇌는 지능이 없어. 그래서 문어란 말을 들어. 구뇌는 자신이 하는 행동이 무엇이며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 몰라. 그러니 거짓말을 밥 먹듯 하고 내로남불 구분도 안 되지. 한 개인도 그렇지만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행동을 어떤 집단에 속하면 너무나 떳떳하고 자신만만하게 하는 거야. 그것도 친구를 돌보고 자기들이 획득한 전리품을 저들끼리 나누는 보상의 욕구가 충족되는 매력 때문에 가능한 거야. 우리가 직면한 큰 문제 하나는 여전히 구뇌가 지배력을 행사해 우리가 장기적 생존에 이로운 선택을 못하게 방해한다는 것이다. 또 우리가 개발한 기술들을 틀린 신념을 가진 사람들이 남용하는 위험도 있다. 신피질은 우리를 기술을 발전시키는 종, 종으로 만들었다.
그러나 우리 각자는 우리 종의 장기적 생존에 해로운 방식으로 행동하게 하는 구뇌를 가지고 있다. 그 때문에 신피질은 놀라운 능력에도 불구하고 속아 넘어갈 수 있다. 사람들은 세계에 관한 기본적인 사실이 틀린 것인데도 쉽게 속아 그것을 믿는다. 틀린 신념을 가지면 치명적으로 나쁜 결정을 내릴 수 있다. 지금 이런 현상이 바이러스성 나쁜 신념을 맹렬히 퍼뜨리고 있다. 개인이 직접 경험할 수 없는 사안이라 반대 증거도 무시하며 막무가내로 바이러스성 신념을 퍼뜨린다. 코로나 뺨치는 나쁜 신념은 사람의 뇌를 부수고 마음을 구기고 후벼 파며 뒤집어 갈기갈기 찢는다. 이 해악이 얼마나 큰지 모르니 아주 편하지. 인권 변호사는 국제망신도 당해야 수임료 오르나? 그래서 코로나 십구는 세 발의 피일 수도 있어. 신피질은 구뇌의 악의와 몰염치가 꽉 찬 선동 알지만 나쁜 파동 내기 싫어 똥 피하듯 하는 거야. 여론조사업체 구십오 퍼센트가 기울어져 여론이 아니라 희한한 조작을 하고 그걸 받아 언론이 찍고 까불고 잘근잘근 씹어 어진 신피질이 받아 삼키기 딱 좋게 뿌린다. 국민 다수가 광우병에 시달리고 있어 지금? 세월호 조사 수년 걸리는 돌머리가 단군 자손 맞아? 필즈상 수상한 허교수 체면 좀 세워주자. 손흥민에게 배워야지. 우물안 개구리들아. 그렇게 잘하는 삼배 일배라도 하면서 울어. 노동 생산성이 아니라 파업과 불법 세계 일 위 경쟁하는 거야? 어휴.